자, 먼저 잠에 대한 이야기부터 좀 드리고 싶은데요. 성공하려면 독해져야 한다며 잠부터 줄이라고 말하는 거 한번 여러분 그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는 가끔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잠부터 줄여야 된다. 성공하려면요, 독해져야 한다. 무엇이든 잠잘 그 시간을 아껴가면서 열심히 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겠죠. 맞는 얘기도 하고요. 또 다르게 생각하면 과연 진짜 그런가라는 생각도 또 한편 하게 됩니다. 자, 잠을 많이 자는 사람은 특별히 한국 같은 우리나라에서는 게으르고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사람으로 취급을 받아왔었는데요. 요즘에는 조금 다른 이제 뉘앙스들의 이야기들이 조금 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왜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있는가? 자, 자지 못하고요, 쉬지 못하고요, 계속 우리가 내달리기만 한다면 다음에 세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 여러분 한번 오늘 이 부분들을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쉬지 못하고 계속 달리기만 하면 첫 번째, 가장 먼저 신경이 날카로워지는 거죠. 예민해집니다. 맞죠? 쉬지 못하면, 잠을 못 자면요, 굉장히 까칠해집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게 되고요. 이것은 개인에게도 좋지 않고요. 함께 살아가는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피해를 주는 이러한 경우를 발생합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게 됩니다. 자, 이어서 연쇄적인 반응이 나오는데요. 두 번째, 예민하다 못해 어떻게 해요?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게 되면서 걱정이 늘어나게 됩니다. 걱정. 근데 어떤 걱정이요? 쓸데없는 걱정만 늘어나게 됩니다. 쉬지 못하면요. 맞죠? 예민해지게 되고요. 쓸데없는 걱정만 계속 늘어놓게 됩니다. 마지막 결과적으로 예민하죠. 걱정 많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몸에 이제 반응이 나오죠. 몸이 망가져서 일의 효율 또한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쉬지 못하고 계속 달리기만 하면 예민해지고요. 걱정이 늘어나고요. 몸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적당하게 잘 쉬고 또 열심히 일하고 요 균형들을 한번 잘 맞춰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우종영 작가님은 잘 쉬어야 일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저도 100% 공감합니다. 잘 쉬는 방법 중 하나로 나는 잠을 택한 것뿐이다. 쉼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잠을 택한 것이다. 저도 굉장히 선호하는 쉼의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잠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몸은 쉬어도요, 머리는 정말로 많은 일을 해치웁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도 있으신가요? 자고 나면은 뒤죽박죽이던 생각들이 걱정과 염려들이 마치 잘 정돈된 그 서랍처럼 차곡차곡 정돈되어 있던 경험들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굉장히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고 답이 안 나오고 고민스럽고 걱정이 되는 여러 가지 뒤죽박죽, 정신없을 때, 이럴 때 어떻게 해요? 말도 안 되게 저는 그냥 자버립니다. 그냥 잠을 자고 나면 많은 것들이, 걱정과 염려들이요, 이렇게 잘 잠잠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고요.
아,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들이 좀 정리되곤 합니다. 왜요? 당연한 거예요. 잘 쉬지 못하면 예민해지고요. 이게 막 걱정만 많아지고요. 막 그러잖아요. 근데 자고 나니까 쉬고 나니까 몸이 회복되어서 정리가 잘 되는 거죠. 당연한 사실은 삶의 기본 원칙들입니다. 볼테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참 멋진 이야기를 했는데요. 신은 현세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근심의 그 보상으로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주었는데, 첫 번째 희망을 주었고요. 두 번째 수면을 주었다. 야, 기가 막힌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뭐 이렇게 대단한 철학가니까 이런 얘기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희망만 있었으면은 그래 멋진 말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갔을 텐데, 저는 이 수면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더 실제적이고 더 와닿는 것 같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희망과 수면을 주었다. 아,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수면에 대한 책을 3권 좀 추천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다 읽어보신 책들이신가요? 왜 못 잘까라는 책이 있고요. 이거는 스탠퍼드식 이제 수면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수면에 대한 책들 가운데 가장 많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이 스탠퍼드와 관련된 책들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에 수면 연구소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이제 여러 학자들의 어떤 책들이 굉장히 많이 시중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수면 투자라는 이 제목 때문에 사실은 집어들었는데 굉장히 좋은 책이었습니다. 수면 투자. 아, 잠자는 것도 투자구나라는 관점의 전환과 실제적인 이야기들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중에서 제일 좋은 책은 가운데에 있는 바로 이 책입니다. 하루 15분 낮잠 기술이란 책인데요. 브루노 콤비의 책입니다. 다른 책들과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책입니다. 정말로 좋은 책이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절판이 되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좋은 책들은 <laughs> 절판이 많이 됩니다. 하루 15분 낮잠 기술, 이 책은 진짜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 이 책 강력 추천드리고요. 도서관에도 잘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한번 좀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거 언젠간 한번 좀 잘 정리해서 좀 자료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이야기 주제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다 좋은 부분들이 많이 있었지만 저는 오늘 특별히 이 부분에서 또 굉장히 깊은 공감이 되었습니다. 자, 보세요. 나무는 성장하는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마치 자서전처럼 어디에 남길까요? 바로 나이테라는 것에 고스란히 남기게 됩니다. 맞죠? 삶의 흔적이 나무에게는 나이테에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나이테를 보고서 알 수가 있겠죠. 아, 평온했구나. 아, 좀 이렇게 힘들었네. 이런 것들 나이테를 보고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이테는 나무의 지난 삶에 대한 뭐요? 성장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기요? 성장해 왔던 일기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성장일기는 어떠한 삶의 흔적이신가요? 또 실제적으로 이 성장일기처럼 여러분 일기, 기록물들 갖고 계신가요?
네, 지금 우리 화면에 보여주시는 우리 김용훈 선배님 <laughs> 몇십 년 된 이렇게 옛날의 기록들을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있는데 정말로 와, 이게 뭐랄까요? 그냥 이렇게 뭐 아, 참 경이롭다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 기록들이 참 이렇게 고스란히 간직한 이것들 참 너무 이렇게 좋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어떤 삶의 흔적들 좀 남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기도 직접 써보시고요. 또 여러분의 삶의 진짜 어떤 형태들을 좀 흔적들을 좀 잘 남겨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이 부분 한번 주목해 보세요. 나무가 지난 날을 고스란히 새긴 채 죽을 때까지 푸르게 살아가듯 사람 역시 살면서 이 경험, 어떻게 만들어낸 경험이에요? 바로 몸으로 겪어낸 경험들입니다. 제가 굉장히 또 선호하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몸으로 경험한 것들, 이 몸으로 익힌 것들은요, 여러분 정말로 오래 갑니다. 맞죠? 이게 그냥 머릿속으로만 단지 암기하고 막 좀 공부 조금 해갖고 요거는요, 오래 가지 않습니다. 내가 삶으로 살아낸 것들만 오래 가게 되거든요. 그게 계속 남게 됩니다. 여러분, 몸으로 겪어낸 이 경험들, 이 흔적들, 아름다운 흔적을 한번 좀 잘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경험이든 그것들이 쌓여서 오늘의 내가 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하루를 잘 정말로 성실하게 또 살아내시고 또 너무 치열하게만 하지 마시고 적당한 쉼과 또 회복의 시간들도 가지시면서 오늘의 아름다운 삶의 흔적들을 잘 남기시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몸으로 겪어낸 모든 경험들, 그것들이 어떻게 해요? 쌓여서 오늘의 내가 되었다면은, 그렇다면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내가 또 삶의 치열한 그 모습들은 어떻게 해요? 미래의 나의 모습이 지금 완성되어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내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the most beautiful time of the year. Lights fill the streets, spreading so much cheer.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 be under the mistletoe.
I don't wanna miss out on the holiday, but I can't stop staring at your face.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a be under the mistletoe.
'Cause I want his love.